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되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선생입니다. 네, 오늘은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볼 건데요. 네, 이름이 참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어제 상장한 따끈따끈한 종목인데요. 저희 기사 함께 보실 건데요. 네, 에어로 코인이요, 어제 바로 업비트에 상장하면서 상장빔으로 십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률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희 에어로드롬 파이낸스가요, 업비트에 상장 직후에 급등을 했는데 그에 반면에 도지코인이나 체인링크 등 알트코인은 여전히 약간의 하락세를 보였다라는 내용까지도 전해졌습니다. 네, 모두 알고 계시죠? 오늘 아주 엄청나게 모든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의 종목이 올랐을 거예요. 네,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어제 상장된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코인이 어떤 건지 일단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내외 투자자들의 관심이 컸지만 업비트 상장 호재로 인한 상승 움직임은 유지하지 못한 채 전일 종가 수준으로 에어로코인의 시세가 회귀한 모습이거든요. 자, 일단 자세한 이야기는요, 저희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차트 함께 보시면요, 지금 에어로드롬 파이낸스가요, 이천십팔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상장 직후에요, 이천 원대 선까지도 올라갔었는데요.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약간 조정을 거치나 싶더니 모두 알고 계시죠? 오늘 일제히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네, 그러면서요, 아까는요, 아까 낮에는요, 이천백오십 원대까지도 거래가 되던 것이요, 지금은요, 조금은 정리가 되고 있는 모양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 모두 요렇게 요런 구간 보이는데 이유를 모두 알고 계시죠? 네, 파월 의장이요, 지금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언급하자마자 모두가 일제히 다 털릴 거 털리고요, 급격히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최근 가상화폐의 불안정한 변동성을 줄여줄 수 있겠다 싶으면서요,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급상승시키고 있는데, 자, 일단 에어로드롬 파이낸스요. 자, 요거는요, DeFi 프로토콜이자 베이스 체인의 대표적인 탈중앙화 거래소입니다. 베이스 체인은요, 코인베이스에서 개발한 이더리움 레이어 투 블록체인인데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의 주된 기능은요, 자동화 시장의 조성자로 최소한의 slippage 및 낮은 수수료로 효율적인 토큰 swap을 지원합니다. 에어로코인이요, 어제 상장한 종목인 만큼 일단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와 요거 전망 찬찬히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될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네, 모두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요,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어렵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특히나 오를 때 따라 사다가 고점에 물리시는 그런 일 없도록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십일만 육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 때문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이런 정책이 어쩌고 저쩌고 법안이 어쩌고 이런 거 하나하나 살펴보고 알아볼 시간 당연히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요, 먹고 살기 바쁘니까요. 힘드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전문가들은, 그리고 세력들은요, 절대 이 안에 숨겨진 기밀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날 뉴스 기사나 쳐다보고 있다고 해서 진짜 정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지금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여기는 올랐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 일가는요, 천칠백억 손실에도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고 하고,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거는요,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는 내용이었죠. 자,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 했었어요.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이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셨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폭발적인 상승으로 거의 이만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최고가 십삼 점 칠삼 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모두 수익 보셨던 거 저 기억이 납니다. 코인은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싹 다 매수 매도 목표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혼자 머리 싸매지 마시고 이 번호로 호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 번호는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수신이 가능하고 자동 답장 시스템으로 구독자분들이 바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바로 호롱이라고 문자 주셔야 가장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요, 절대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거나 조건을 걸지 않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아무것도 몰라도 모두 차근차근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밝고 바른 길로 안내해 드릴 테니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칠육삼구로 호롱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실시간으로 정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